영안이 열려도 왜 속는, 속는 이유. 그러니까 보면은 네, 그걸 말해줘야죠, 사람들한테.
어,
분별력.
내가 그거 분별력에 대해서 얘기해 줄게.
음, 음,
예.
근데 그게 분별력이 하나님 음성을 듣지 못하면 속아.
네.
음.
하나님의 음성은 들어도 들었다 하는 사람도 음,
예.
그 여자 무슨 자매래나.
안 보면 하나님하고 통화한다고 하잖아.
예.
다 속는 거야. 거의가. 왜? 질문을 안, 안 하면 다 마귀가 하는, 마귀가.
누군지 알아, 누군지 알아. 마귀가 기가 막혀. 하나님 흉내를 얼마나 내는데.
흉내, 한- 하나님 흉내를.
그래서 요전에 내가 저, 저 속에 들어가서 기도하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셨어.
아, 나도 속았어.
음,
예.
근데 예수님이 나타나셨는데 예수님의 눈에 불이 있어요. 이렇게.
예.
주님은 인자하시지 그런 불이 아니야.
예.
음, 음,
그래서 내가 즉각적으로 주님, 성령님, 주님이세요? 이제 이렇게 질문을 했어. 그랬더니 성령님의 그 반응하시는 대답이 아주 그냥 내 귀에 내가 느끼는 거가 노하시는 소리야.
네.
음, 음.
아니다. 이제, 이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좀 더 자세히 보자. 그랬더니 예수님의 흉내를 내는 마귀야.
아멘.
예, 예.
그래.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영안이 열렸다고 해도 이런 거를 주님과 성령님께 여쭈어서 분별해야죠.
그러니까 속지.
네. 그리고 또 보면은 이제 어떤 사람들이 이제 사람이 죽어가지고 귀신이 된다고 이런 헛소리를 하는데, 네, 그, 거기에 대해서도 한번.
음, 사람이 죽어가지고 귀신이 되는 게 아니고 전부 마귀의 졸개야, 귀신들은.
예. 예.
그래가지고 어, 이 한 번 사람이 죽으면 다 하나님을 잘 믿어서 천국 갔으면 천국에 있고, 아니면 천국에도 못 갔으면은 그, 어,
예. 시.
지옥에서 못 나와.
지옥에 떨어지거나 아니면 그 성밖, 성밖으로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있지.
예.
그리고 지옥을 내가, 어, 보여주시는데 내가 지옥 여러 번 봤어.
예.
근데 지옥이 이 지구만 해.
네.
근데 거기 다 들어가 있어.
어.
사람들이.
예.
사람이 귀신 되는 게 아니라.
거기서, 거기서 어떻게 보냐면, 이래.
예, 그쵸.
살려달라고. 그 뜨거운 불 속에서.
음, 음.
예.
이래. 다.
예.
그, 그, 그 큰 지옥 속에서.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 천국 지옥을 동시에 보여주셨잖아.
예.
동시에 보여주셨는데, 지옥도 그때 느끼기를 표현을 하면 여의도 광장이야.
예.
그렇게 넓은 데로 사람들이 가.
예.
막 앞으, 앞다퉈가.
여보, 세수가 물어본 거를 대답을 해주세요.
네. 아, 네.
음.
그니
자기 얘기 간증을 하지 말고.
아, 아니, 그래서 앞다퉈 가서 어떻게, 네.
앞다퉈 가는데 그 앞다퉈 가가지고는
앞다퉈서 지옥 가겠다고?
그렇지. 근데 그,
<laughs>
그건 모르지. 넓은 길이니까.
어디로 가는지 모르지.
그 담 넘어서, 넘어는 펄펄 끓는 유황불이야.
걔가 걔네들. 걔네들.
예.
거긴 줄 모르지.
근데 거기 넘어가.
네.
내가, 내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서 다 봤어.
주여.
예.
천국인 줄 알고.
그래서, 이야, 저렇게 헤치면서 앞다퉈 가는구나.
지옥을.
지옥을.
<laughs> 예.
근데 천국엔
예.
하나님께서 그러잖아. 좁은 문으로 가라.
예.
좁은 문으로 가려 해도 들어가는 자가 적으니라.
예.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게 천국을 보여주셨는데, 이렇게 꼬불꼬불한 길이야.
예.
음.
꼬불꼬불한 길인데 그 뒤에 빌딩이 있어.
예.
천국 빌딩. 천국 빌딩 내가 몇 번 봤어.
예.
여러 번 보여주셨어.
예.
근데 그 거기 세 사람이 가더라고.
예.
세 사람이 가서 가는데 그 왼쪽엔 지옥으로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가고, 그 오른쪽은 세 명이서 이렇게 가는데 그 세 명 위에 검은 구름이 있어.
예.
그 검은 구름이 있어서 내가 비켜! 저리 비켜! 저 검은 구름아 비켜라. 이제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예.
그러니까 한참 있더니 검은 구름이 없어졌네.
예.
근데 보니까 이 세 사람은 들어서 일어났어.
예.
지옥으로 났다고.
예.
그러니까 천국 가는 사람 없어.
그 그만큼 적다는 거죠.
적, 적은 거지.
네. 예.
아니, 천국은 사람이 없대. 간 사람이 별로 없어.
그만큼 네, 그만큼.
그, 그러니까 열심히 그저 음,
아니 귀신은 왜 되냐? 걔는 마귀가 저기 위장을 해서 귀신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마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 사람이 그러니까 죽은 사람 흉내 내는 거죠.
그 사람들 죽은 사람 흉내를 내야 돼.
네, 흉내 내는
흉내내는 거야.
절대로 못
거고.
내가 얘 누구 아버지 죽은 귀신이다, 누구 음, 할머니다, 뭐 이게 다 거짓으로 오는 거야.
나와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네, 그러니까 과거를 아니까 똑같이 흉내 내는 거잖아요.
음, 그럼, 그럼
그리고 그 뭐 천국, 지옥 보신 것들 좀 말할 수 있어요?
그러지 마.
천국.
천국은 내가 지금 생각나는 대로 하면 예배를 드리는데 내가 어디 적어놓은 거를 꺼내봐야 돼.
네.
음, 음.
내가 이제 나이가 많아서
이제 기억. 그럼. 음, 음.
네.
그러니까 다음에 그거만 찾아서 이렇게
기억력이 없어. 근데 이제 보니까
예.
이렇게
음, 천국이
그냥 기도드리다가 있는 거야.
참 멋있는 데야.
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데가 천국이야.
음, 음, 음. 아멘.
예.
와. 그래서 내가 주님, 여기가 천국입니까? 그냥 주님이 말씀을 안 하셔. 그래서 주님, 그 다음에 빌딩이 나오는 거야.
예.
천국 빌딩이 그 아주 고층 빌딩이 이렇게 보여서, 어우, 주님, 여기 천국 빌딩이네요.
예.
그랬더니 그렇다, 그렇단다 이러시더라고.
예.
그래서 아우, 이제 계속 천국을 다른 장면, 다른 장면, 다른 장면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야.
예.
그래서 그걸 이제 이렇게 감상을 하고 이제 있다가 그대로 음악이 끝나니까 그 음악을 한 사람이 누구냐면 어느 여자 전도사인데 음악을 하는데 음악을 잘해서가 아니야. 하나님께서 얼마만큼 이제 그게 내가 지금 그 이름이 그 음악을 내가 지금 잊어버렸는데 그 음악이 나오는데 천국을 갖다가 이렇게 쭉 보여주셔서 천국을 보고 있, 있는데 음악이 끝나니까 어, 천국이 끝이는 거야.
예.
그러니까 내가 주님한테 말씀을 드려서 주님, 요걸 한 번 더 부르게 할까요?
예.
그랬더니 주님께서 참 다정하게 아니다.
예.
너희도 스케줄이 있지 않느냐?
네.
아, 이러시는 거야.
예.
허하, 다정하게 아주.
네.
너희도 스케줄이 있지 않느냐? 그래서 아우 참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있다가 주님 저 여종을 축복해 주소서. 물론 최선을 다해서 했지만 잘하는 거는 못 되었지만 복을 내려주세요. 그랬더니 그래 그렇게 하마 이러시더라고.
예.
그 다음에 그 어, 주님과의 대화가 음, 그 여종이 뭐라고 했냐면 기도할 적에 주여 주여 이렇게 부르자고 그랬어.
예.
근데 나는 주여 주여를 안 해.
네.
주님 주님 이렇게 하지.
네.
그래서 그걸 주님께 여쭙다고.
예.
주님, 유치원 선생도 아무개 선생 이렇게 하는 거고 아무개 선생님 하는 거고 다르지 않습니까? 근데 주님 만왕의 왕이신데 우리가 기도할 적에 주님 주님 이렇게 불러야 그 존칭이 그대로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렇게 여쭸다고.
예.
여쭤보셔.
응. 그랬더니 뭐라고 말씀하시냐? 즉답을 안 하고 조금 텀이 이렇게 흐르더라고.
예.
내가 느끼는 거야.
예.
아, 주님이 즉답을 안 하시고 이렇게 흐르는구나. 그러시더니 뭐라고 그러시냐? 상당히 까다로운 질문을 하는구나.
<laughs> 네. 네.
<laughs>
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야.
예.
상당히 까다로운 질문을 하는구나.
예.
그런데 너희들이 좋은 대로 해라.
네.
어, 이러시더라고.
네.
그래서 주님, 그러면 제가 주님과 이렇게 대화한 얘기와 지금 천국을 본 거를 이, 이 성도들한테 나가서 어, 간증을 해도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래, 전해라.
네. 네.
이러시더라고.
예.
그래서 내가 했잖아.
네.
그러니까 이것도 허락 받아가지고 하는 거야.
예.
그래서 그래, 그렇게 해라.
예.
전해라. 그러니까 전해서, 전하니까 근데 대개의 경우 교회에서는 이런 거 전하는 거 싫어해.
네. 음.
목사들.
그 혹시 그러면은 그 그 마귀 중에서도 이렇게 둔갑을 잘 하잖아요. 그 투명 마귀에 대해서도 한번 투명 투명 마귀.
응? 투명, 무슨 말이야?
투명마귀.
예.
투명마귀는
영안이 열려도 못 보잖아요.
영안이 열려도 못 보는데 알지, 그걸.
응, 본인이 아는 거지.
예.
느끼는 거야.
네.
이거 너 그러니까 형체를 안 나타내고 너 왜 들어왔어?
예.
이제 그런단 말이야. 그러면 그걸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제 꾸짖는 거야.
네.
예수님의 이름을 꾸짖으면 거기서 반응이 어떻게 나오냐? 투명이 저 형체가 나와.
네.
형체가 나오는데 연기가 나오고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모양이 나와.
그 말이야.
네.
모양이 나오고 귀신이 나오고 이렇게 해서 나, 해서 귀신이 나타나.
그래서 아는 거예요, 본인이.
네.
그럼 이제 이걸 예수님의 이름으로 잡아.
네.
그냥 안 나오지.
예.
예수님의 이름으로 너를 잡았노라. 근데 안 나올 적 있어.
예.
그러면 어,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네가 안 나오면 예수님한테 명령, 예수님이 명령하셔서 너 어디로 갈래? 무저갱으로 가게 주님께 부탁을 할까? 지옥으로 가게 부탁을 할까? 그러면 얘네들이 나와.
<laughs> 들어가기 싫으니까.
그럼
이제 처음에는 안 보이면서 그렇게.
예. 예.
음,
근데 하나님 흉내를 기가 막히게 내는 게 얘네들이야.
음,
마귀들이. 그렇죠. 그 불사역 하신 지는 몇 년이 되신 거예요?
꽤 오래됐다 그래서.
불사역한 지는 꽤 됐지.
오래됐다.
한, 어, 어, 몇 년도, 뭐 수십 년 넘게 된 거예요?
아니 그렇게는 안 됐고
근데 연수를 우리는 기억을 못해. 그냥 기도 중에 받은 거니까 이게 지금
그렇구나.
이게 이렇게 가지고 받은 건데
네.
그런, 그래도 벌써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야, 자석이 있지?
십여 년이 지난 것 같아.
음, 자석이 있지, 저 독가시가 있지, 또 뭐
네. 그,
다 주신 거야.
뭐 뭐 뭐 뭐 다, 다 주시고 여기 하여튼 여기 다 들은 거야.
검, 검. 무지개 검, 뭐, 통.
그러면은, 진, 그러면 사람도 수백 명 왔다 갔다 했겠네요. 고침 받으러.
아, 수백 명이지.
근데 그렇게 받고 우리가 조, 조심히 가만히 있었어.
예. 예, 예.
그런 것도 안 하고.
그래도 사람들이 막 찾아오잖아요.
그래, 그런데 그거 소문내고 막 무슨 저걸로 했으면 많았죠.
알아서.
근데 어떻게 누구를 어떻게 한번 해줬는데 가서 얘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계속 사람들이 오는구나.
계기가 돼가지고 여기를 어 집으로 찾아오는데 내가 길어, 괴로워요.
그,
음,
괴롭고 그 그리고 간간히 내가 보잖아요, 마귀를.
응, 응,
그런데 그 마귀들이 채 다 안 나가요.
어,
저도 지금도 우리가 여기 기도하는 장소니까 그런지 누가 이렇게 하고 가잖아. 밤에 나 혼자 이제 텔레비도 조금 보고 책을 보고 이렇게 있다가 자러 들어가면요. 따라 들어가고 천장에 이렇게 돼 있으면 나가!
응,
근데 내가 축사를 하잖아?
예.
떨어져요, 걔네들은.
내가 자아 축사를 안 하면 난 죽어.
그래서 내가 명령을 하면 없어져요.
예.
자가 축사를 해가지고 전부 어느 때 세 시간을 해.
사라져요. 근데 저도 마귀가 시험을 얼마나 한지 아세요?
응, 응.
예.
아이고, 안 속았죠.
세 시간에서 다 빼.
그러니까 나간 나간 마귀가 다른 사람에게 나간 마귀가
안 속아요.
그래서
내한테 들어온
공격을 하는 거잖아요.
들은 것도
거야.
예.
중요하고 내가 몸소 느끼,
또 있다가.
네.
깨달은 것도 중요하고 하나님이 주신 것도 경험이 되고 살아가는 지침에 이기게 해주시는 거.
그 들어온 걸 내가 이제 또 하나님이 불로 무기로 해서 전부
응, 응,
왜냐하면 처음에 속았어요.
격파시켜가지고
응, 응.
저한테.
보내지.
저가 내가 속았대요.
그래도 정말 막 많은 사람들이 암도 막
근데 속았을 것 같게.
아니 근데 속았는데 믿으니까 속으니까 믿으니까 얘네들이
종양도 뭐 전신 마, 마비 걸린 사람들도 와서 낫고 막 그러니까 네.
음.
별짓 다 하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죠.
응, 응,
그래서
그럼
그, 그 성경은 그러면은 지금까지 몇 독을 하신 거예요, 보통?
근데 이렇게 침대에 왜 대개 방에 침대에 있을 때 이렇게 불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불이 탁 떨어져요.
글쎄, 음, 오십 독
어,
오십 도, 오십 도.
바닥으로. 그러면 속아요.
정독,
그렇지.
정독, 속독까지
성령의 불인 줄 알고.
응, 응,
합치면은
근데 이건 아니다.
속독을 내가 하다 말았어.
아,
어, 대뜸 알아요, 내가.
내가 속독은 아니야.
이건 아니다.
네.
응,
그래서 장로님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일어나더니 방에 의자 있는 거
정독으로 오십 독.
정독으로 오십 독이요.
앉아서 기도하는데
이야. 그래도 늘 그러면은 매, 매일 그래도 한 세 시간 이상씩은 기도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게 박쥐로 변해요. 떨어진 불이.
그렇지.
음, 네.
그래갖고 비 와요, 이렇게.
네.
응, 응,
나 발에 이대 어디로 가고 있어요.
그, 그러면은 이제 다 마, 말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어요, 사람들에게?
밟아버려. 기도해 주셨으니까 쫓아나고.
듣는 사람들에게?
그렇게도 속고. 아, 여러 번 속았어요. 별짓 다 하고.
사람들에게 난 말하고 싶은
이-
우리 하나님이 삼 세
생각도 없고, 이걸
아니, 이거 듣는 사람들한테 뭘 해주고 싶은 말들 없어요?
제 숫자는 완전한 숫자라 그러잖아요. 그, 그렇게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안 믿어.
그런데 말도 해주고, 음.
안 믿어요?
말.
예.
우리는 알아요.
아니, 듣는 사람들은 믿, 믿는 사람들이에요. 믿는,
목사도 안 믿어.
저기, 아, 이건 아니다.
목사도 안 믿어요.
그리고
아니, 모르니까.
모르니까,
못
하나님 행세를
그쵸?
보고.
하는 거야.
예.
못 보고 못, 못 믿는, 못 보지 못했잖아?
내가 말을 싫어하니까 징그러워요. 말을 듣는 게. 그러니까
예.
목사가?
예.
저기, 어, 나 이런 거 싫은데 떠나라.
또한 믿지, 믿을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예.
근데 어떻게 알아?
고갯짓을 또 해요.
네.
응.
싫어하니까.
목사도 못 믿어.
그렇게 변장을 해서 시험을 하고요.
안 믿어.
예.
나, 너 왜 들어왔니?
내가 그걸 현지에서 봐.
응?
네.
그 예수 이름으로 명을
왜 나한테 하나, 하나님
음, 그럴 수
해.
딸이 피값으로 사셔서 하나님 잘 섬기고 왜 불법을 행하고 있어 지금?
없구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준 자와 받은 자 밖에는 모른다, 이거.
네.
네가 내 집에 와서 왜
준자와 받은 자밖에 모른다. 네.
음.
불법을 행하고 있어? 나가.
네. 그럼 여기서 마치.